신명기 17장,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내 하나님 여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내 하나님 여와께 가증한 것이 됨민이라내 하나님 여와께서 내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내 하나님 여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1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내게 알려짐으로 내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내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후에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내성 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사하여 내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낙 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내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내가 행하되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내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인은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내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내 위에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내 형제 아닌 타국인을 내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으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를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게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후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18장. 레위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집하는 이스라엘 중에 분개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와의 호화제물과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와께서 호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는 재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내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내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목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내 하나님 여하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가운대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기룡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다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와 호 앞에서 완전하라 내가 쫓아날 이 민족들은 기룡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내 하나님 여와께서 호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내 하나님 여와께서 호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랩산에서 내 하나님 여와께 호 구한 것이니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와의 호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근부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데 내가 죽을까 하나이 다음에 여와께서 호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우리에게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마음속으로 이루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오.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19장. 내 하나님 여와께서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내 하나님 여와께서그 땅을 내게 주심으로 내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 내 하나님 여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서 내 성읍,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내 하나님 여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닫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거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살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잡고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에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려건데그빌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내 하나님 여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혀 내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내게 주실 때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내 하나님 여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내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내 눈이 그를 극률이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내게 복이 있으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곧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 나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내 눈이 극률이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론이라. 아멘. 20장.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때 말과 병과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국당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내 하나님 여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 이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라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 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하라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면 타인이 그를 데려다가. 데려갈까노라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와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할까노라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해, 화답. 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을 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내게 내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업을 애워 쌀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업을 내 손에 넘기시 거든 너는 칼로 그 안에 남자를 다쳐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달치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내 하나님 여하께서 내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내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이 곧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내 하나님 여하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고세족속과 머리족속과 가나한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히위족속과 여부스족속을 내게 내가 진멸하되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에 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이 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내어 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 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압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이1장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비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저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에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뿌리지 아니하고 멍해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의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 지니. 그들은 내하나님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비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송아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자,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 여주께서 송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제한 죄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하면 그 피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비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보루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팔지 말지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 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두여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하는, 사랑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장자 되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몫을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에게. 사람에게 완악하고 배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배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주일지니 이같이 내가 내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모든 나, 나무 위에 달든지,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내 하나님 여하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 위에 달린 자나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22장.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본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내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가서 내 형제가 찾기까지 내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 지니 낙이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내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본채 하지 말 것이며 내 형제의 낙이나 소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본 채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인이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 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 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그리하면 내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내가 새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그 피가 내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내 포도원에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그리하면 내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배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내게 술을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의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주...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 자리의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전역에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1 0 0세계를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려 되게 아련히 와그 일이 잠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 아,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죽일지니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장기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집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라 너는 이와 같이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전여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죽일 것이니 그 전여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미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으이라 너는 이같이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으이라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의 옷을 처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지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두 사람이 발견되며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오십세겔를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 즉평생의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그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 23장 고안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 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부돌 사람 부올의 아들 발람에게 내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보게 되게 하셨나니 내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네 너는 애돔 사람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내영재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의 땅에서 개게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삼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종에서 들어올 수 있느니라 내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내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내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 지니, 이는 내 하나님 여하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내게 넘기시려고 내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내 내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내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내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내 성읍 중에서 원하는 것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내가 내 가운데서 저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 이스라엘 여자 중에 장기가 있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남자. 중에 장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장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소원하는 일로든지 내 아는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내 아는 여호와께.가증한 것이니라 임 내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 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받을 낼 만한 모든. 그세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내가 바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내 형제에게 구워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께서 원하거든 갑기를 더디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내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내게 죄가 될 것이라 내가 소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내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로 자원한 예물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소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것이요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라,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낯을 대지 말지니라. 아멘. 24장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에게 아내가 되려니와 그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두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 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위작을 전당 잡지 말 지니, 이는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설 레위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 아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 지니라, 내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서 있고, 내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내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 자지 말고 해질 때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내 하나님 여와 호 앞에서 내 공의로움이 되리라. 빈공하고 비난한 품고는 너희 형제든지 내땅 성문 안에 우과하는 계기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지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내게 죄가 될 것임이라. 여호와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주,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이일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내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내가 모든 내게 이 일을 행하라 행하라 명령하노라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때그한무을 밭에 잊어버리었듯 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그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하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내가 내 감남나무를 떠누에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내가 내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국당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그 이러므로 내가 내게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감사합니다.